오늘 찾은 곳은 전라북도 고창의 한 시골 마을. 그런데 고무대야를 유유히 끌고 가는 어머니가 보입니다.
<laughs> 어머니 안녕하세요.
예.
<laughs> 이거 대야는 왜 가져가시는 거예요?
고창 담으려고. 많이 담으려고.
응.
이장님 댁에 가서 빌려왔어요.
어이구.
아우, 힘을 쓰네요.
아, 크다.
거북이 같지 않아요, 거북이?
느림보 거북이.
네, 느림보 거북이. 어머니랑 저랑 달리기 시합하면 누가 이길까요?
그건 토끼가 이기지. 내가 토끼 꿈이다.
<laughs> 과연 대결의
어, 어머니 너무 빠른데요?
저는 어머님께 한 표.
아이고, 우리 거북이 피디 총각. 어, 거리가 점점 벌어지는데요?
내가 일 등이네.
와!
아유, 고생했습니다.
내가 꼴등이다.
피디 거북이 수고했네.
피디 거북이.
아니, 손 좀 빼줘.
손이 많이 가는 고추장. 한시라도 빨리 끝내기 위해 서두릅니다.
닦았다.
미리 준비해둔 재료를 가져오기 위해 집 안으로 향합니다.
어머니, 근데 여기 집이 되게 좋아 보여요.
좋아 보여? 할아버지 계시고 그러면 얼마나 좋겠냐. 그러지고 음. 나 혼자 살란 게 좀 외롭고 간 경화로 서른아홉에 나는 서른여섯에.
당신의 처지가 안타까워 그때는 몰랐습니다. 돌이켜보니 가장 고생했던 사람은 따로 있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 막내딸 주려고. 아빠도 없고 깨까뿐이 못, 아빠도 불러 못 불러보고 그러고 돌아가셔버린 게 음. 그런 게 안 싫어.
삼남매 중 막내였던 딸. 부모 덕도 못 보고 자란 것 같아 늘 마음을 아프게 하는 존재랍니다. 모녀의 이야기를 들어봅니다.
아, 이거 어서 들어서 형님도 오시고. 예, 어서 들어가게.
안녕하세요.
예.
고추장을 만들 때 꼭 필요한 게 있답니다.
그래도 큰, 큰 거 저부터 넣고 자꾸 젖어야 해.
시집온 이후부터 지금까지 설날이 오기 전에는 고추장을 담근다는 어머니.
몇 해 전부터 혼자 하는 게 버거운지 친구들과 함께 한다는데요.
고춧가루 많은 거 아니에요?
안 많네. 꽃창 내가 전문가야. 여기 내가 다 담았어.
전문가십니다.
자칭타칭 고추장 전문가 어머니들, 시집온 이후 집안 사정도 터놓고 지낼 정도로 막역한 사이랍니다.
야, 고추장을 어마어마하게 진짜.
막내 따님 분은 저기 어떤 분이에요?
응. 상냥하고 와, 너무 배를지 알고 그게 다 좋다 그지 안 좋다는 사람 하나도 없어요.
응.
맛있게 만든 고추장을 딸에게도 전해주고 싶답니다. 피디 총각도 함께 만들어 봅니다.
잘 돼가는구만. 집 가서 어머니 죽을 뻔했어요. 못했냐 내 강아지.
고추 농사에 메주를 띄우는 것도 직접 했기 때문에 더 특별하다는 어머니표 고추장. 그 맛은 어떨까요?
이 정도면 된 것 같네.
완성된 고추장, 딸에게 보낼 것부터 미리 챙겨둡니다.
아이고, 잘 담가졌네요.
도깨비 하려고.
전날 방앗간에서 미리 빻아놓은 찹쌀가루. 딸이 어렸을 때는 찹쌀가루 구경도 힘들었습니다.
그때는 찹쌀가리도 키우고 밀가리로는 해 먹었지. 질리게 먹었다고. 먹기 싫게 먹었어.
질리게 만들어 먹어 보기도 싫었는데 시간이라는 게 참 이상합니다. 흐를수록 그때가 애틋해지거든요.
옛날 생각나네. 옛날에는 이렇게 할 때, 해먹을 때가 무신데 좋아서 그냥 맛있고 막 그랬는데 이제는 늙어놓은 게 재미도 없고 다 귀찮네.
어머니 귀찮으세요?
응, 귀찮네. <laughs>
근데 왜 하시는 거예요?
엄마 부모들은 새끼들은 못 해줘서 뭐다 그랬었지. 남편 떠나시고 둘이 벌다가 혼자 할라니 나는 잘 얻어 못 오고 집안이 암만 해도 형편이 어려워서 그러고 살았어요. 이럴 때마다 언니는 약은 게 놔두고 덕신아 네가 해야 그래가지고 막뒤를 많이 시게 먹었어요. 네 아까도 네가 끄서라잉 그래갖고 고구마 같은 것도 싣고 오고 그랬어.
딸의 나이 겨우 여덟 살. 어린 나이에도 어머니가 힘든 게 싫어 투정 한번 부린 적 없었습니다.
너무 가난하다 보다 본 게 놈들이 옷을 좋은 놈 입고 가는데 딸들이 그것을 보고 있을 때 나는 그것을 무시했어요. 교복이나 참고서 같은 것을 다 지가 알아서 친척들한테 다 빌려서 입고 그러고 다녔어요. 아, 이게 내 새끼가 못 입히고 놈 새끼들은 다 잘 입혔는데 마음이 좋겠어요.
딸이 또래 친구들과 비교될 수밖에 없는 형편이 원망스러웠습니다. 딸은 다해진 옷을 입으며 얼마나 속상했을까요? 가난했던 그 시절의 딸을 위로하며 만들어 봅니다. 여든의 나이에도 쉬는 법이 없는 어머니.
달래캐로.
집 뒷마당에 씨를 뿌려둔 달래가 올해 처음으로 고개를 빼꼼 내밀었답니다.
이것이 달래다네. 응. 냄새 맡아봐.
어머니,
흙냄새.
흙내만 하네.
<laughs> 흙냄새 나지.
시체날랑가비.
<laughs> 네, 씻어가지고 맡아봐.
그만큼 자연적이란 뜻이겠죠. 도시에서는 먹을 수 없는 귀한 것이기에 딸에게 듬뿍 보내주고 싶다는 어머니.
왜 이렇게 많이 캐셨어요?
음. 덕길라다 말았구만. 덕신아, 달른 게를 많이 캤다. 그게 먹을래 안 먹을래?
<laughs> 어머니 먹을게요.
많이 먹어라잉.
싹 무쳐서 먹으면 진짜 맛있죠.
아이고, 너무 좋죠.
두 번째로 만들 음식은 고등어 김치찜.
오.
아이, 손 시려라. <laughs> 아이고, 아이고, 손 시려.
볼게요.
응.
찬물에 꽁꽁 언 손을 난로에 녹이다 보면 옛 기억이 떠오릅니다.
옛날에 우리 딸이 이렇게 추운 데서 이런다고 연탄으로 해줬, 사줬어요.
네.
딸에게 처음으로 받은 선물이었습니다. 해준 것도 없는데 뭐가 그렇게 좋은지. 그래도 엄마를 가장 생각해주는 건 딸이었습니다.
아, 하나하나 또 싸서 준비를 하시네요.
그 마음을 온전히 받는 게 분에 넘치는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고등학교 졸업하고 대학교도 가려면 또 방도 어디하고 붓도 어디한 게 못하네 형편을 보고 지금도 포기를 했어.
내가 못 가르쳐서 너는 그렇게 마음이 아프다 한 게요. 아빠 있는 사람들도 그렇게 못 가르치고 그런 사람들이 있는데 아빠가 없어도 고등학교까지 나으신 게 괜찮다 그러면서 그런 식으로 지금 말을 잘하더라고.
사는 게 녹록지 않았던 시절 꿈 많던 딸은 고등학교 졸업과 동시에 광주로 취업을 하게 되었는데요.
가을에 일 도와주러 와가지고 이제 찬물로 설거지를 한 게야. 연탄 불에다 놓고 물 튀는 것을 사다 놓고요. 그렇게 편지를 써놓고 갔대. 오늘은 내가 이렇게 해주고 가는데 내일은 누가 해줄까? 그게 그냥 그 편지를 보면 그냥 눈물이 막 나왔단 게.
찬물에 설거지를 하고 손이 퉁퉁 붓는 게 어머니에게는 당연한 일상이었는데 딸은 걱정되었나 봅니다. 딸의 마음이 묻어난 선물이 참 고마웠습니다. 그날을 떠올리며 딸이 가장 좋아하는 고등어 김치찜을 만들어 봅니다.
들깨밭에 비녀를 거들어 가요. 피리 총각이 조카 도와줘.
아, 알겠습니다.
<laughs>
못 살았던 때를 생각하면 땅을 그냥 놀리는 게 아깝습니다. 매년 혼자서 조금이라도 농사를 짓는 어머니.
이렇게 앞에서 뜬 게 더 좋지. 이렇게.
오늘은 피디 총각이 그 곁을 함께합니다. 그런데
아이고 죽겠네. 나는 힘드니까 피리 총각이 조카 도와줘. <laughs>
혼자 하시려면 힘들죠.
네?
뻗짝 잡어.
뽀짝.
뻗, 뻗짝.
<laughs> 뽀짝뽀짝.
아.
뽀짝 해야죠.
끊어지면 안 돼. 바짝 잡.
그러니까 이 정도는 뭐 손발이 척척 잘 맞네요.
이 정도 되면 그만해도 질 것 같은 게 가세.
아, 이 정도면 됐어요?
음.
저 아직 남았는데요?
아니, 이제 내가 싸먹,
하는데요?
미안, 미안하셔가지고.
싸먹 할란 게.
어머니, 이거 제가 잠깐 이렇게 했는데도 엄청 힘든데 이거 어떻게 다 해요?
힘들기는 힘들게 그래도 힘들 때마다 내가 보는 게가 있어. 왜 우리 동생이 온 것 같아?
어머니를 위해서 그동안 촬영해둔 것들을 모아 영상을 제작했다는 딸.
어.
몸이 고되더라도 영상을 보면 금세 활력을 되찾을 수 있답니다.
아, 참 좋으시네요.
우리 딸이 오 년 전에 생일이다고 이렇게 해줬어. 사랑한다, 축하한다 그러면서 만들어줬어요.
오 년 동안 봤는데도 질리기는커녕 볼 때마다 마음이 흐뭇해진다는 어머니. 감동을 선물해준 딸을 위해 꽃게 무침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이빨이 안 좋아갖고 꽃게도 이제 못 먹고 그런지 꽃게는 다 발라서 먹게 해줬었어요.
오 년 전 어머니의 생신, 힘이 되어주는 영상도 좋고 꽃게살을 발라준 것도 좋았지만 가장 행복했던 건 따로 있답니다.
지금은
딸에게 잊지 못할 약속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아, 영상 편지를 보고 온 게 엄마 울지 마. 퇴직하면 엄마하고 같이 와서 살게. 그랬어요. 너 퇴직을 얼마 안 남았다. 이제 그 시기 우방 치워놓고 기다릴란다.
아, 하루하루 손꼽아 기다리시겠죠.
외로우셨.
딸과 함께 지내게 된다면 어린 시절 못다한 것까지 해주고 싶습니다. 그래서 그날이 더 기다려집니다. 그 마음을 담아 꽃게 무침을 만들어 봅니다.
이놈 맛있는 거 한번 먹어봐. 응. 자네는 합격이 아니야.
대합격.
응. 아멘.
딸에 대한 사랑만큼 깊어지는 밤. 더 늦기 전에 그 사랑을 전할 채비를 합니다.
막내딸한테 잘 갖다 줘.
네, 알겠습니다. 건강하세요.
피총각 잘 가.
네.
아유.
어머니의 마음을 안고 막내딸에게 향해 봅니다.
아, 참 인상이 너무 좋으신데 얼마나 또 기다리셨을까요?
계세요. 어, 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막내딸 서덕신 씨와 큰딸입니다.
어디 어디 이곳은 우와, 부꾸미다.
우와, 고추장 이제 담으셨나 봐.
야, 맛있다.
맛있다.
음, 익으면 더 맛있겠지.
음.
엄마의 사랑이 있잖아요. 그대로 저한테 전달된 것 같아가지고 참 행복해요. 이십삼 년을 너무 행복하게 보낼 것 같아요.
음.
건강하고.
힘들었을 것 같아요. 이거 음식을 만들면서 엄마의 사랑도 전해지지만 좀 지금 몸이 좀 안 좋으시니까 엄마 감사해요.
음.
잘 먹겠습니다.
한술 크게 떠보는 딸.
어머니 너무 잘 드시는 것 같은데요?
진짜 좋아하니까 실력이 나오죠. <laughs>
이제 어머니의 진심을 들어볼 차례입니다.
덕진아, 엄마다. 잘 보고 있냐? 아빠 없이 살았어도 그래도 네가 보다 모든 것을 다 안 잃고 용감하게 살아줘서 고맙다. 그 대학교 못 보내줘서 그 시기로 한 가지 서운하다. 근데 네가 그래도 그런 소리 않고 잘 자라줘서 고맙다. 옛날에 연탄 보일러 사갖고 왔을 때 엄마 내가 오늘은 이렇게 물도 떠놓고 그렇고 한데 내일은 누가 이렇게 갖고 한 게 내가 그것을 보고 얼마나 울었다. 어렸을 때부터 문 아무 나쁜 일 없고 잘 살아줘서 고맙고 고맙다. 덕진아, 사랑한다.
저도 사랑해요. <laughs> 엄마, 저도 사랑을 드려요. 제가 서른여섯 살 때 그때 제가 엄마한테 전화 드렸었잖아요. 엄마 이렇게 젊은 나이인지 몰랐다고. 엄마 참 고생하셨다고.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었잖아요. 엄마는 저에게 미안해 하시지만 너무나 잘 저희들을 지지해주고 믿어주고 응원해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저는 엄마 딸로 태어난 게 너무나 감사하고 행복했습니다. 엄마 사랑해요.